안녕하세요, 포도월척입니다. 요새 좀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좀 저도 잘못하면 실업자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간도 좀 남고, 그래서 지금 여기 강원도 양구 공수리로 지금 들어와 봤습니다. 또 공수리에 물이 이렇게 많이 찼고요. 저 앞에 보면 공수대교에서 이렇게 차로 쭉 들어와서 저기까지 안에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, 저는 오늘 우리 일행 두 분이랑 같이 오늘 여기서 하루 낚시를 할까 합니다. 네, 파라솔은 우선 펴놨고요. 제 자리는 이제 여기서 오늘 하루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여기도 붕어 뭐 이렇게 큰 씨알 아니고 잔 씨알들이 좀 나온다 그러는데, 그래도 하루 그냥 힐링 낚시하면서 즐기고 갈 겁니다. 자, 지금부터 그러면 낚싯대를 좀 편성을 해 보겠습니다. 네, 대를 두 대만 편성했습니다. 저 자대를 피기 좀 귀찮아서요. 그래서 좀 긴데 40대, 38대 두 대로 오늘 한번 밤낚시를 한번 해보려고요. 자, 자리는 다 이제 뭐 낚싯대는 다 편성을 했고요. 이제 저 개울가 가서 묘 시원한 곳에서 묘 한번 감고 다시 와서 낚시를 하겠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양구 공수리입니다. 한수했습니다. <laughs> 한 두 치, 세 치? 세 치 토종붕어가 나오네요. 아이고, 정말 붕어가 뭐 낮에 이렇게 나오고 큰 붕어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붕어 얼굴을 보네요. 요거 좀 가서 잘 크고 방생하겠습니다.
야,
아니 이게 없었다고.
붕어가 이렇게 잘어.
아니 이게 없었어.
아니 아까도 그렇게 자른 붕어가 나오더만.
형 때깔은
이건 하면 이쁠 거야.
형 이거 24K다.
여기 좀 보여줘 봐봐.
20, 형 어떻게 20.
살려줘요, 살려줘.
이거 올해 붙었던. 아니 그러니까요. 작년만 해도 이런 게 안 나왔거든. 근데 올해 이런 게 왜 이렇게 붙고.
네, 아까 저기 저쪽에서 좌측에서 뭐 긴 대를 두 대를 폈는데 이 낚시꾼의 기가 좀 얇아 갖고요. 현지인이 와서 이쪽으로 자리를 옮기면 좀 낫다 그래서 좀 자리를 다시 옮겼습니다. 옮겨서 짧은 대로 30대, 32대로 이렇게 두 대로 편성해 갖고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잘 지냈나요?
날씨가 흐려지는 거가 같지 않니? 날씨가 좀 흐려지는 것 같아.
7시.
7시 갖고는 안 되지.
왜?
8시, 아까 분명히 8시 이상이라 그랬죠.
아이 무조건 크면 된다 그랬어.
누가 그랬어? 형님 무조건 크면 되는 거예요?
형 사이즈는 상관없죠? 무조건 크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거요.
아, 뭐 8시 이상이 아니고
무조건 크면
무조건 그 세치 잡아도 세치가 크면은 먹는 거네요?
어.
어, 그런 거구나. 알았어. 난 또 8시 이상인 줄 알았죠. <laughs> 8시 잡으면 장원이에요? 아, 모르지. 그게 4자가 나올지. 아, 여기 토종들만 나오는데. <laughs>
10만 원 준다고요?
아, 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피해갖고 이러고 다니는데 당연히 여기서 살지. 아, 서울 안 간대잖아. <laughs>
서울 안 갑니다.
근데 난 입이 포도청이라서 가야 돼, 나는.
여기 밤에 안 나오는 게 아니라, 어? 초저녁에 하니까 안 나와. 초저녁에. 이 고기가 뒤로 오는 시간이 있어. 여기. 저렇게 끌고 들어가잖아, 가온아.
예.
저런 건 잔챙이야.
알어. 그래서 안 치더라. 안 쳐, 그래서.
가자, 가, 빨리.
에휴.
그거 접어, 접어, 접어 가나. 올라온다, 온다, 오.
어휴!
그거 봐.
아유, 두치야, 두치.
두 지금 막 이지랄하고 올라간다.
아이고, 아이고, 그러네.
어이구, 어이구.
아이고.
<laughs> 올린다, 올린다, 또 올린다. 내 올라간다, 올라. 야, 저 뭔 입질이 뭐 저런 입질이 있냐. 아씨, 저걸 어떻게 재냐? <laughs>
형, 번개 입질이야.
방아죠, 방아. <laughs>
방금 무슨 입질은 번개 입질입니다.
뭐 번개가 왔다 그냥 번쩍했다가 왔다 갔는데 올라온다 또. 아싸, 아이고 씨. 아, <laughs> 이 초보장가 내가. <laughs> 어휴, 한 마리 잡았네요.
네. 예측해.
아이고, 야, 나도 찌 올라왔는데 아이고 못 챘네. 에?
세치야.
세치? 아, 진짜 너무한다. 이거 큰일 났다. 또 내려갔다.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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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 라시스. 어휴, 야야, 이거 힘 쓴다 이건. 자, 붕어가 나왔습니다.
왜? 잡았어? 오메. 야, 씨알 크다.
오, 형 봤지?
오, 씨알 크다. 야, 그거 씨알 크다, 그거는. 솔직히 얘기해, 몇인가? 너 뻥치지 말고.
일단 포도형 거보단 커.
아, 뻥치지 마.
아, 진짜로.
후레쉬 비춰봐봐.
봐봐.
얼른. 응. 야, 앞으로 비춰줘. 앞으로. 자.
저.
어디, 어휴, 그러네. 내 거보다 크네.
이제 포도형 거 방생이야?
어?
방생?
자, 시간이 지금 새벽 2시가 넘었습니다. 이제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하게 되면 좀 해보고, 안 그러면 또 이제 철수를 해야 됩니다. 오늘 그래도 입질은 좀 보고 이렇게 손맛은 좀 봤는데 씨알이 좀 자라서 그게 흠입니다. 여기가 그 강원도 양구 공수리에서 밤낚시를 하고 들어가서 잡니다. 공수리 아침입니다. 아, 어저께 좀 늦게까지 낚시를 하고 지금 일어났는데, 아, 고기도 잔씨알만 나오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름다운 강원도지만 잡아서 철수를 하겠습니다. 이게 제일 큰 씨알입니다. <laughs> 잔씨알은 다들 그냥 방생하고 요거 큰 씨알 두 마리 딱 남겨놓고 지금 사진을 찍어봅니다. 아, 여기 파라오 공수리가 씨알이 너무 작습니다.
넌 가면 안 돼, 임마. 넌 개칙하고 가야 돼.
방생해.
힘내지 말고. 힘내지 말고 내가 딱 닦아줄게. 목욕시켜. 예?
아, 내가 보면 알아. 방생해.
발갱이래잖아요. 내 1등이잖아.
<laughs> 네가 1등이야.
<laughs>
그거 갖고 1등.
형 수염 자르면 안 돼? 아, 이렇게 말랐냐, 애들이.
한번 쏟아봐요, 이제.
응? 저 정도만 돼도 나 잡을 만하지.
에, 갈만한데 여기 고기 어떤 잘 가.
응.
아, 저기 하나 안 떨어졌어. 그게 하나 있어요. 그 밑에 위에 하나 있어요.
됐어.
응.
에이, 형 게임이 안 되지.
발갱이랑 대봐.
그거는, 그거 비슷해.
발갱이하고 약간 비슷한데.
발갱이가 좀 크다.
아니, 이게 이 정도만 나오면 괜찮아.
그거 수커요. 응.
야, 야 살려줘 빨리.
지금. 동생.
살려줘야지. 조금해서. 가라. 가라.
발갱이지? 여기 밑에 있지.
1등 하십니다.
응. 이거 2등.
저 정도만 나와도 괜찮아.
잘 가가래.